전 세계 최초 대한민국에서 시작된 콘텐츠 웹툰. 그리고 전 세계가 열광하는 K컬처 시대의 주인공 K-팝. K-웹툰과 K-팝 두 컨텐츠의 역대급 콜라보레이션. 전혀 다른 두 장르가 만나 펼치는 새로운 세계. 웹툰 싱어.
아니 이게 좀 어려워서 말이 안 되는 거야.
명화들이야, 명화. 근데 형제야.
그림 형제.
진짜 어거지다 이거. 꼬리. Calm down, man. 우리 같이 다니면 너무 좀 어그로가 끌려.
형 지나가 번쩍 하니까 사람들이
안녕하세요.
우리 기재기! 닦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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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깔깔 막 놀려요 막. 혹시 조롱을 하고 있는 모습이.
디딩 띵 디디딩 내려온다 내려온다.
잠깐만요.
디딩 띵 디딩. 진짜 좀 혼신의 힘을 다했습니다.
원고보다 더 열심히 했어요.
아니 원고는
구석으로 끌고 가는 게 웃긴다.
삥 뜯으러 가는 게 아니고 돈 주러 가잖아, 돈 주러. 오! 정답입니다! 저희 퀴즈 좀 풀어보실래요?
오, 구글 스타일이네.
아니 음수통이 이렇게.
아, 좋다 좋다.
네. 일단 그림 퀴즈 한번 풀어보실래요?
굉장히 스페셜한 경험이 될 겁니다.
퀴즈 한번 풀어보실래요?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.
좋아요 좋아요.
정신 차려라.
레디?
역시 이건 말이다. 아, 보통 미친 개가 아니다.
월월. 88 올림픽
금메달리스트.
금메달? 내 같으면 쪽팔려서 못 온다.
아빠, 금메달 가짜가.
전화 왔네.
학생인데.
어, 그래. 그, 니 복싱 하고 싶나?
그 다 짜고 치는 거 해서 뭐합니까?
말로 해서 뭐하노? 니 뭐? 따라온나? 너희들은 오늘부터 복싱부다.
예?
복싱부.
우리가요?
어.
갑자기 왜요?
복싱부다. 집어.
저 아들 뭔 죄고 임마. 와, 니 맘대로 아들을 막 뽑아가지고.
다도 올려. 이 깎게 물어.
그만 그만 임마 죽는다.
왜 복싱이야? 왜?
의미 있는 일을 하라고.
예.
자, 이제 훈련 시작. 나는 생각보다
쌤이 원하는 게 뭔데?
진짜 금메달. 그래 좋아. 30초 남았다. 30초. 자, 크림빵. 그렇지.
역시 인간은 믿으면 안 되는 거였어.
원장, 우리 진짜 죽일라 그랬어.
안녕하세요. 아, 뭐 눈썰매 타신 분
계신다고 했는데 놀고 계셨어요.
자, 누가 이길까요? 자, 우리 엄 대장입니까? 아니면 우리 박준장입니까? 네, 화이팅 화이팅! 자, 누가 이긴지 아무 상관없습니다. 저희는 촌장과 우리 대장이 네, 아직도 싸우고 있습니다. 네, 어떻게 될 것인가? 조금만 더, 조금만 더! 힘내고 힘내고! 자, 여기 터치라인! 여기 터치라인!
이겨라! 이겨라!
서진이네.
우리 장사할 때 사람 많을 것 같아.
오빠 어떡해요?
아, 이렇게 장사가 안 돼? 야, 한국 음식 난리 났다며. 아, 난리는 개뿔.
뭐야 뭐야.
아, coming.
울 것 같았어.
No table. Excuse me, we have no table now. 장사가 좀 되는데?
갑자기 표정이 좋아졌어.
약간 지킬 앤 하이드 보는 것 같아요.
손이 왜 이렇게 없어? 예약 받았어. 왜 이래 이렇게. 하나만 더 받을까, 한 명만?
아니.
원래 저런 형이 아니었는데.
찢어지겠는데 여기?
내가 알던 형이 사장님이 됐어요. <laughs> 형이 아니에요 이제.